야, 미쳤다! 와, 개 예뻐. 와, 잠깐만, 너무 예뻐. 옷. 에이. 우와! 근데 이거 남자 옷 아니야? 어머, 세상에. 사 번이 좋다고? 아, 싫어! 아, 너무, 너무 다 보이잖아요. 어차피 가보이면 안 보인다고? 차라리 삼 번을 하자, 사 번을 할 거면. 삼, 삼 번이 나.
아이고 남사스러워라 사 번.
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삼 번이 더 야해 보이지 않아? 음, 이상하다. 어, 잠깐! <laughs> 이거 이래도 되는 거예요? 어? 다 있어? 아, 이런 게, 이게, 이게, 이거 진짜 없다, 이거는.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어때요? 속옷. 아, 이렇게 입을 수 있네. 음. <laughs> 아, 천이라고. 초기 방어구.
매복 있는 하용사임 한 대 맞고 죽을 것 같이 생겼네.
근데 방어구를 어차피 입을 거면은 없어지는데? 무앙! 아, 야, 이 개자식아!